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니프링입니다. 오늘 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니프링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족과 함께 놀러 가는데 놀러 가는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고고고! 이제 지하철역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풍산역에 새롭게 지하철을 개통해가지고 거기에서 한번 지하철을 타서 가보려고 합니다. 짜잔! 이렇게 지하철을 탔는데요. 이제 어디로 내리지? 청구역에서 내립니다. 안녕. 지하철이 출발했어요. 아, 오? 뭐야, 갑자기 멈췄어. 괜찮은 거야? 지하철을 너무 오랜만에 타봐가지고 멀미가 날 것 같긴 한데. 아, 왔습니다. 청구역으로 내렸는데요. 이제 또 갈아타야 돼가지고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한강진역에 왔습니다. 지하철에서 내리고 이제 한강진역으로 왔는데요. 아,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아, 밥을 먹어야 돼서 어느 쪽으로 갈진 모르지만 한 오백 미터는 좀 가야 된대요. 그래서 지금 빨리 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 식당에 왔습니다. 굉장히 분위기도 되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식을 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왔어요. 나가볼게요. 잘 섞어줘야 해요.
네.
아니, 잘 나온다?
무슨 맛이지?
그 다음에
되게 매콤한데 맛있어.
같이 먹어야지. 저희 앞접시 세 개만 좀 주실래요?
음.
저 에이에스엠알 하는 거야? 그건 아니지?
여기다가 어떻게 먹어야 돼? 나 앞접시가 없어.
비주얼 먹어볼게요. 카레랑 섞여.
새우가 너무 맛있어.
음. 맛있는데? 음.
잘 찍어.
오. 어, 너무.
사분의 일, 사분의
어, 아, 어, 엄마. 아, 이게 뭐야. 떨어졌어.
음, 진짜 맛있다.
음.
먹었던 보람이 있지? 어? 그래도 이런 데 만나서.
그러네.
내가 원했던 새우의 식감이야. 이게 새우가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 찍어서.
전역하고 있으면.
술집이 있겠지.
얼마 여자애들 나중에 커서 오면 되겠다.
진짜 안 먹을 거야.
돈도 없고.
맞아, 이런 돈 있어야 해. 나중에
돈 쓰고.
잘 먹었습니다. 북, 북파크를 갑니다. 네, 배, 먹으니까 엄청 배부르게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히히히. 드디어 북파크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가 국제학교 앞이어서 굉장히 외국인들이 많은 것 같아요.
책이 굉장히 많아요. 이 층도 이렇게 있더라고요. 북파크에 카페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레몬 피치 아이스티를 시켰어요. 음, 어. <laughs> 처음 마시는데 이렇게 끝에 이건 언니 거. 음, 예, 다른 카페에서는 되게 맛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별로 맛이 없네요. 살짝 섞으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네, 이제 한 시간 그 정도 있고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책을 하나 샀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방학 탐구 생활입니다. 제 방학이어서 어떻게 또 보내는지도 궁금하고 또 이런 이야기책이어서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서 골랐습니다. 근데 이 서점이 너무 책이 많고 그래서 책을 뭐 어떤 책을 골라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와, 또 봐봐. 책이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이제 한강진역으로 다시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지하철 타고 청구로 가서 신정동으로 또 가는데요. 네, 여러분, 제가 이제 하남 풍산역에 도착을 또 다시 했습니다. 이제 차 타고서 저희 집으로 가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제가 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지금까지 저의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